여기는 로컬 트렌드 미디어 비로컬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로컬 편집장 윤준식입니다.
발행인 김혁주입니다.
네, 저희가 나날이 강행군을 하고 있는데요. 부산에 이어서 오늘은 서울입니다.
저희 미쳤나봐요.
네, 오늘 한강변이 보이는 서울숲 근처에 왔습니다.
어, 이남곤 대표님 댁에 놀러 왔어요.
네, 삼삼테이블 이남곤 대표님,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삼테이블 대표 이남곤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색하고 좋네요.
<laughs>
<laughs> 네, 그 일단은요, 저희가 모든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항상 어, 어떤 일을 하시는지,
<laughs>
네, 네네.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는지를 듣고 있거든요.
그 저희 삼삼테이블은 성수동에서 이제 음식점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아, 윤경양 식당을 시작으로 어, 이제 최근에 문을 닫았지만 고니스라는 버거집을 했었고, 그다음에 소마이, 제가 이제 원래 피자집인데 이름을 바꿨어요.
음.
미국 분식집. 그래서
와,
음.
서울숲 들어가는 길에 소마이 피자랑 타코를 파는 미국 분식집이라고 하고 있고.
어허. 맞네요. 미국 분식 맞네요.
<laughs> 맞아요. 네.
밀가루로 만드니까요.
맞아요.
아, 예, 예.
<laughs>
그리고 또 저희 그 원래는 삼삼하우스라고 해서 부대찌개랑 즉석떡볶이를 파는 집을 했었는데, 거기 이제 윤경양 식당 투로 해서 네, 바꿔서 하고 있고, 이제 그 윤경이라는 그 네, 매장을 음, 블루보틀 옆에서, 네, 블루보틀의 득을 보려고 <laughs>
음. 아, 바꾸시는구나. 예, 예. 맞아요.
아,
오픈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는 그게 윤 경양식당인 줄 알고 윤씨 성을 가진 셰프가 하시는 경양식당인가 보다.
네.
요즘에도 경양식당이 있구나. 막 돈가스와 비후가스를 메인으로 하는 그런 옛날식 경양식당을 생각을 했는데 윤경
음, 음, 음.
아니요, 윤경양의 식당이에요.
양식당이었군요. 아, 윤경양의 식당이에요?
저희 와이프가 이름이 윤경이에요. 그래서 원래 그
아,
아,
처음 오픈을 저희 와이프가 오픈을 했고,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을 때
예, 예,
아,
오픈했었고, 저는 그때 배달의 민족에 다니고 있었는데 둘째를 임신하면서 아 이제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전업으로 이제 회사 그만두고, 예, 그렇게 해서 온 거라서.
예. 음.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윤경양 식당이었군요.
네.
<laughs> 윤경양.
윤경양의 식당입니다. 왜냐면 양식당이라고 경양식당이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경양식당 같은 걸 팔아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저희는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아, 예, 예.
윤경양 마음대로 한다.
음. 아,
<laughs>
아,
예, 예, 예.
뭐라고 딴지 걸지 말아라. 우리 스타일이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윤경도 또 있으신 거죠?
이런 거죠. 그쵸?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윤경양 식당을 좀 거의 장소가 좀 크고 일 층이고 또, 어, 블루보틀 옆에 있고 성수동에 좀 뭐랄까 다 아기자기한 집들이 많은데 가족들이나 뭐 손님들 데리고 갈 수 있을 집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싶어서, 근데 뭘 할까 고민, 메뉴를 뭘 할까 하다가 하던 거 더 잘해보자.
예, 예. 음, 예.
괜히 쓸데없는 거에서 시행착오 겪지 말고, 그래서 고급 돈가스 같은 거를 해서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쵸.
성수동 안에서는 또 대표님께서 만든 식당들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로컬 플레이어로서 뭔가 자리매김이 되어 있어가지고요. 안 그래도 한번 뵙고 싶긴 했었거든요.
<laughs> 태어날 때부터 뭐 계속 성수동에 살았고요.
예,
한 거의 제가 올해 마흔인데 삼십 년은 성수동에서 살았죠. 그래서 뭐 초중고 다 여기서 나왔고 유치원도 여기서 나와서 뭐 동네의 변화나 동네를 너무 잘 알고 동네를 또 가장 애정하고 있죠.
예, 예.
어, 그러면은 여기에 경마장이 있던 거를 보신 분, 네.
그쵸. 저는 경마장이 있었고 저희 어렸을 때는 경마장이 이제 제가 이제 좀 돌아다니기 이제 뭔가 인지하기 시작할 때는 경마장이 없어지고 여기 그 당시에는 그냥 공터로 한참을 있다가
어, 아, 예, 예.
네네.
요 앞에 그 스크린 경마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토요일이 되면 다 이제 경마 다 막 오토바이가 잔뜩 한쪽에 이렇게 쫙 세워 있어서 그런 분들이 많았던.
음, 아, 어,
그래서 이게 좀 재밌는 건데 성수동 오시면 그 서울숲 옆에 그 대성갈비를 비롯한 그 대성갈비는 밖에서 안 팔지 밖에서
네네.
예, 예.
갈비를 파는 골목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게 전부 다 이제 그 경마하고 드시는 분들의 자리였던 거예요.
아, 그 맥락이 있었던 거군요,
예.
네네.
다.
그러니까 약간 뭐 되게 이, 되게 이상하잖아요. 밖에서 고기 구워 먹는 집이 어딨어 동네에서.
그쵸, 그쵸. 갑자기 고깃집만 쫙 있는 걸로, 예.
그것도 라인이 쫙. 예.
이 원래 성수동이라는 말이 없었어요. 뚝섬, 뚝섬 경마장이란 말로 있었어요.
그쵸. 예.
아, 성수란 말보단, 예, 예.
네. 제가 고인물 인증을 해버렸네요.
<laughs>
아, 예, 예.
<laughs>
상원, 저쪽은 상원이라 그러고 뭐 그랬죠.
네. 그래서 성수동이 최근 한 십 년 새에 막 뜨게 된 건데, 이제 그게, 어, 이명박 정부 때죠.
음,
서울숲 만들고 그러면서 성수동이 다시 재조명받게 된
서울시, 네.
예.
맞아요.
것도 있고요. 또 아이티밸리 이런 것들도 들어오기도 하고요.
음.
근데 성수동은 서울로 따지면 좀 후미진 골목이라 약간 이제 갇혀있는 곳이기도, 그러니까 지형 자체가 서울, 그 도로랑 이제 한강 때문에 좀
음,
그쵸.
갇혀있는 곳이거든요.
예.
그리고
음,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여기가 저지대라 물난리가 많이 나고 그래서,
물난리가 많이 났죠. 예, 저 구십 년도에
음,
네네.
어마어마한 물난리가 났죠.
예. 예.
저 짐 싸서 뚝섬역 올라왔습니다.
네.
뚝 터진다 그래가지고. <laughs>
오,
네, 그럴, 그럴 정도로 이렇게 소외된 지역이었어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 보통 그런 소외된 지역들이 지가가 낮으니까 공장들이 오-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소공인 클러스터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 곳이죠.
예, 예.
그래서 성수동 하면은 다- 많은 분들이 요즘은 어, 재화, 어, 수제화로 알고 계시는데,
음.
그쵸.
네, 성수동에 자동차 공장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산업이나 그런 철공소들도 많고요.
음,
맞아요.
그 다음에 인쇄소도 많습니다.
맞아요.
로컬 씬에 계시는 분들 명함 주문할 때 성, 예, 성원애드피아 주문하시는데,
다 일로 오죠. 어.
아, 성원애드피아.
예, 성원애드피아 공장이 여기 있습니다.
예, 유명하죠.
예.
아, 여기
성, 성수에 있습니다.
어마, 성원 애드피아는 뭐 어마어마한 회사죠.
성지군요.
뭐 거의 뭐.
예, 예.
네, 뭐 어쩌다 보니 제가 성수동을 <laughs> 소개하고 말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근데? <laughs>
<laughs> 예전에 취재하다가 좀 이렇게 귀동냥 한 게 많아가지고요.
아, 맞아요.
네.
그, 그 그냥 제가 봐도 성수동이 그러니까 사실 교통이 되게 좋아요. 근데 잘 몰라 사람들이.
예.
왜냐면 예전에는 공장지대라는 그게
네.
음.
먼저 위에 있기 때문에 거기가 교통이 좋고 뭐고 모르겠고 거기는 별로야 약간 이런 이미지였는데 제가
예, 예.
음.
사, 그러니까 커서 살아보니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일단 강변북로가 있고
네네.
음.
동부간선도로가 두 개가 크로스를 하는 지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는 출퇴근을 자동차로 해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그쵸, 그쵸. 음. 아, 예,
예.
그리고 성수대교가 인접해 있어서
예.
네.
강남 지역으로도 바로 연결이 돼서요.
네.
예, 예, 그쵸.
네.
바로 넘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서울 안에 어떤 뭐 이렇게 뜨는 동네가 이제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고 이제 발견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성수동은 좀 발견됐다라고 좀 생각, 뭐 물론 만들어진 영향도 있겠지만 좀
예. 음, 음. 아, 예, 예, 예.
네. 뭐 그거 외에도 얘기할 게 많은 게 이 호선으로 연결해서 여기서 강남역까지 이십 분이면 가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서울숲역 이용해서도 또 선릉역 통과하기 때문에 네, 뭐 어쨌든 강남 지역 진출도 되게 좋고요. 또 그리고 영세한 업자분들은 오토바이나 이제 경승합 차량으로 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이제 고속화 도로를 못 탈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기 두무개길 넘어서 들어가면 저 이태원, 한남 이쪽으로 해서 또 이제 그 뭐 연결되는 그런
아, 그쵸. 음, 음,
그렇죠. 동, 동대문까지도 금방 가니까.
길들이 있어서 네. 그래서 여기가 생각보다 그런 일하시는 분들이 자리를 잡는 터전이었던 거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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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서울숲이 들어오면서 이제 새로운 도보 여행의 명지가 돼버린 겁니다.
음. 그쵸. 가족들하고 많이 오는 장소가
맞아요.
네.
됐죠.
어마어마합니다, 주말에 지금.
네.
아, 요즘도.
코로나가 <laughs> 터지고, 어, 원래 뭐 그랬지만 약간 그 서울숲에 사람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예, 예.
일단
아, 그쵸,
네네네.
기본적으로 주말에.
그쵸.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숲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뭐 솔직히 저는 이제 이 동네에서 장사를 하고 외식업을 하고 있으니까 뭐 이거는 뭐 다른 분들 너무 어려운 시기고 저희도 사실 어려, 어렵긴 하죠. 작년에 비해서 어렵지만 그래도 좀, 좀 버틸만 한 거는 주말에 이제 서울숲에 오시는 분들이 그래도 어쨌든 뭐, 뭐 식사는 해결해야 되니까
예, 예. 음, 예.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좀 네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고병기 기자님하고 함께 하셨던 팟캐스트를 듣고 왔어요.
네,
네, 그 내용 들어보니까는 이제 공간을 확장하는 개념으로서의 이제 비즈니스 변화를 빠른 속도로 이렇게 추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쵸.
네. 내방 고객만 받는 게 아니라 테이블 수를 늘릴 수 없으니
네네. 네.
음,
식당 밖으로 나갈 수, 나가고 싶은데 나, 거기다 테이블을 놓을 수가 없으니 그런 방안으로서 이제 뭐 배달을
예, 예.
네.
음,
맞아요.
추진한다든가 뭐, 뭐 에이치엠알 이야기도 있긴 있었는데 그거는
조금 있었어요.
아,
네네.
예, 네.
예.
어,
아무래도 코로나 이후에 대해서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이긴 하지만 좀 고민할 시기가 오긴 오는 것 같아요.
뭐 다들 난리죠.
예.
주변에 있는 어, 뭐 비즈니스, 그 특히 외식업 하시는 분들의 화두가 이제 약간 뭐 두 가지 부류가 있으신 거, 있는 것 같은데, 한 분, 한 부류는 어떻게든 기존의 방식 안에서 최대한 잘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음.
예.
또 다른 부류는 어, 어, 이제는 안 된다, 완전히 바뀌어야
음.
음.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는 약간 후자 쪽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시대가 좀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기반 기술은 다 갖춰졌지만 사람의 인식이란 게 당장 바꿀 수 없다라고 멈췄던 걸 갑자기 다 시도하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홈스쿨링을 언젠간 한번 해보고 싶다의 꿈의 부모들이 강제로 홈스쿨링하게 생겼잖아요, 지금.
그죠, 그죠.
음.
그리고 재택근무도 그거는 뛰어난 회사가 하는 거야 했는데 강제로 다 하게 생겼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사회가 갑자기 어떤 이상한 마디가 생긴 거예요.
아, 맞아요.
미래로 가버린 상황이 된 거죠.
모멘텀이 진짜.
로컬 씬에도 그런 분위기 변화가 있는 게, 평창에 오셔서 저의 빵을 드셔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셨던 브레드 메밀 최효주 대표님도, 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움직이지 못하니까는 빵을 배송 형태로
아, 그쵸.
그쵸.
판매하시는. 근데 또 되게 좋은 게 평창에 쉽게 가볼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 시기에요.
그쵸. 예.
음.
예, 근데 배송을 해주신다고 그러니 평창을 또 내가 우리 집에서 맛을 볼 수 있네, 뭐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예. 그쵸.
근데 그동안 로컬에서의 논의는 직접 방문해야 참 가치를 알 수 있다였는데 지금은 사실 직접 가면 무섭잖아요.
아,
이게, 이게 참 애매한 지점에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이나 또 대표님 앞으로 준비하시는 상황을 통해서 다시 매장 재방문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논의 자체가 처음으로 다시 좀 돌려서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
맞아요. 그쵸. 네네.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뭐 저희가 방송 녹음하기 전에 잠깐 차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눴었는데요. 저희만 듣기에는 너무 아쉬운 이야기라, 예, 성수동을 담는 형태의 뭐 뭐라고 그래야 되죠?
음,
아, 말이 잘 안 나와요. <laughs> 그 서울숲에 오시는 분들이 오셔서, 어, 그 편의점에서 맥주 사가고, 그리고, 어, 배달의 민족 앱으로 뭐 치킨 이렇게 주문해서 드시고 이런 거에 대한 아쉬움을 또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항상 그 로컬이라는 단어에서 저, 저도 항상 로컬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고 있고, 로컬이란 무엇인가도 항상 고민하고 있고, 어, 근데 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서울숲을 저는 이제 아이들이랑도 자주 나가고, 저희가 바로 옆에 서울숲이 집 옆이어서 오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세요.
네. 예.
진짜 많이 오는데, 그 성수동 안에서 성- 이분들이 그냥 서울숲이, 서울숲이 넓고 쾌적하니까 그냥 온 거지, 이분들이 이제 성수동을 소비하거나 성수동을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
음. 음.
근데 그 성수동 안에 저희 매장들이 있거든요. 사실
네네.
아, 예, 예.
솔직히는 저희 비즈니스 그 관점에서 좀 가, 간 거긴 해요.
예, 예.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람들한테는 모두 아마 특히 여성분들한테는 예쁜 피크닉에 대한 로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아, 그,
그쵸.
예.
예쁜 돗자리 깔고 나무 바구니 안에다가 이제 <laughs> 샌드위치 넣고.
예쁜 돗자리 깔고, 예, 그쵸. <laughs> 그러니까 딱 피크닉 하면 그려지는 거.
네.
아, 영화에 나오는,
네, 그럼요.
예, 한 장면.
예, 예.
예, 그래서 옛날 코카콜라 광고, 빈티지 광고에서 나오는 그, 그
그쵸.
음,
옛날 그, 그 서양, 유- 특히 미국 애들의 그
예,
네네.
풍요로움이 이렇게
예.
네.
깔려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미 뭐 저기 제가 알기로는 뭐 대구나 양양이나 뭐 이런 로컬들은 그런 비즈니스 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다라고 들었는데, 어, 서울숲에서는 왜 그런 걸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question이 들었고, 한강에 가면 텐트랑 돗자리 빌려주는 그 대여업인데,
음, 예, 예. 아,
네네.
뭐, 예, 패키지를 있는데, 이거는 뭐, 뭐 로컬이랑 상관없이 그냥 기능적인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쵸. 패키지 파시는, 예, 예, 예,
근데 성수동에서는 저렇게 안 팔았으면 좋겠다.
예, 예.
진짜 우리가 내가 있는, 내가 있는 동네고.
아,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아, 뭐 성수동에 특히 디자이너도 많고 스튜디오도 많거든요. 제, 그리고 제품 만드는 친구들도 많고 뭐
음. 네.
음,
패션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얘네들이 어떤 이분들이랑 같이 뭐 협업을 해서 계절별로 뭐 어차피 뭐 해봤자 여름, 가을이랑 봄 두 개인데 그, 그때 어, 성수동을 뭐 어떤 식으로인지 모르겠지만 담는, 아니면 그들의 개성을 살린 이런 뭐 백, 그러니까 그 피크닉, 예,
음, 음,
에코백 같은 거, 예, 피크닉용.
피크닉 백, 피크닉 백이랑 그때 이제 깔 수 있는 돗자리를 이렇게 뭐 같이
네.
예, 음,
제작을 하고, 그 안에 들어가는 음식을 그냥 뭐, 뭐 물론 뭐 배달 음식도 시켜 먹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아마 많은 분들은 그렇게 시켜 먹겠지만 좀 또 다른 분들은 동네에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맛있는 맛집들, 성수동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친구들의 제품을 좀 이렇게 모아서 그런 것들이 피크닉 박스가 되어가지고, 뭐 저희 사실 뭐 한강주조 같은 팀은 막걸리도 되게, 되게 맛있게 잘 만들고 이미 잘 팔고 있지만, 이거 성수동에서 먹으면 야 이게, 이게 말이야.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아, 아, 그쵸, 그쵸. 예, 예.
<laughs> 이게 뭐 경복궁 쌀로 만들어서 뭐 성수동에서 어, 그런 되게 그 맛도 있으면 아마 그분들이 그 자리에서 아, 숲에서 막걸리 먹는 게 되게 안 어울리긴 하지만 어떤 한편으로는 그렇게 먹고 나면 그 경험은 그냥 어디나 가서 그 은박 돗자리 깔아서 <laughs> 치킨 시켜서 맥주 파는 거는 이거는 뭐 솔직히 동네 아무 데서나 해도 똑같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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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예.
근데 다른 경험을 주면 아, 성수동이 되게 매력이 있는 곳이구나.
음, 음, 음.
그럼 다른 성, 다른 곳은 어떤 곳일까? 다음에는 한번 어, 숲 말고 다른 데를 한번 소비해 봐야지 라는
예, 예.
음, 음, 음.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쵸. 성수동이 그냥 마냥 넓어서 오는 장소는 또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런 것들이야말로 그 로컬, 로컬에서 크리에이티브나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하면 조, 좋은 아이디어겠다라는 생각들을 좀 했었던 거- 했었어요.
음, 예, 예. 한동안 그 성수동을 얘기할 때마다 수식어가 붙는 게 서울의 뭐 브루클린 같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결국엔 컨텐츠가 있는 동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좀 취향이 다각화될 수 있는 장소고 창업자들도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런 분들이 좀 부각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예.
이게 뭐 항상 저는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어디에 뭐 브루클린, 어디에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성수동, 성수동 다 왔으면 좋겠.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무슨 느낌, 뉘앙스 전달하는 거는 다 성동, 성공을 하는데 좀
음.
음.
항상 좀, 좀 뭐 옛날에 양양도 뭐 양양 뭐 샌프란, 뭐 무슨 프란시스코 뭐 이렇게 막 이름 붙이는 게 일단은 뭐, 어, 그런 말 좀 안, 그건 되게 좀 뭐랄까.
아, 예, 예, 예.
좀 별론 것 같아요. 재미가 없어. 로컬을 얘기하면서 <laughs>
예, 예. 아, 그쵸,
네네.
다른 데를 얹어가지고 얘기해주는 거는 좀 별론데, 아무튼 그 뭐 재밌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성수동에.
그쵸. 예. 음.
뭐 커피도 뭐 너무 많잖아요.
네네.
예, 예, 예.
블루보틀만 있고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소규모 로스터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뭐 되게 작은 카페들도 개성 있는 데도 많고, 막 뭐 되게 재밌는 커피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하는데, 뭐 성수동 와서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고 가시면 너무 아, 아쉬운 거예요, 저는.
음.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반성합니다. 저 스타벅스 많이 갔습니다.
<laughs> 저도 오늘도 갔지만.
<laughs>
<laughs>
성수동에 이제 폐공장이나 이런 공간 이용해서 숨겨진 아지트 같은 컨셉의 카페나 뭐 음식점이나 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많죠. 예.
그렇죠. 숨은 보석들이 있죠.
네, 근데 그분들은 일부러 오시는 분만 오시라고 홍보도 안 해요.
숨죠. 어.
아, 폐쇄형 멤버십인가요?
폐쇄형 멤버십은 아닌데 약간 그분들의 성향이 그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취향 따라서.
네네네. 그래서 이게 탐방하고 탐사하고 길을 잃으면 재밌는 여지들이 있는 건데 그럴 수 있는 계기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못 만들어준 거죠, 그동안.
음.
네.
예, 예. 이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게 어쨌든 간에 자기 시간과 돈을 써서 체험해봐야 점점점 확장되는 영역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코로나가 참 가슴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긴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근데 어쩌면 한 번 더 멈춰서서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얼마 전에 신문 사설이었나 인터넷이었나 제가 지금 구분을 못 하겠는데 한국이 그동안 이 등 전략을 했는데 처음으로 일 등 전략이 생겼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아, 요번에 코로나, 네네.
예, 코로나 뭐 대처든 뭐 검사 키트든
음.
음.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 정도로 성숙했으니까 방금 전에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이 뭐 미국에 어디 갔다가 아니라 서울은 서울이다, 성수는 성수다 이 얘기 할 때가 이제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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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음.
어.
좀 들어요.
근데 저희가 로컬씬 이야기를 이렇게 팟캐스트를 하면서 또 여러분들의 얘기를 담다 보니까 그 복사에 붙여넣기식에 대한 거절, 거부감이 아니라 거절하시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런 분들인 거예요. 아니, 그 방금 그 대표님 말씀하신 거죠. 성수는 성수지 거거든요. 예. 왜 성수가 뭐 브룩, 뭐 서울의 브루클린이어야 되느냐. 자, 이런 거에 대해 나는 거부한다 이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냥 거절. 그 싫어 그냥 아, 아무도 안 알아줘도 나는 나처럼 할래.
음.
성수답게 할래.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예.
그렇죠.
들어요.
근데 뭐 사실 그 뭐 대중적인 커뮤니케이션 하기는 되게 좋은 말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뭐 그걸 완전히 하지 말자 이거는 아니고 어느 정도 뭐, 어, 여기를 어떻게 설명하기가 애매하네 이럴 때는 당연히 붙여가지고 쓰면 좋은데, 이제는 약간 뭐 성수동도 벌써 뭐 이슈가 된 지 벌써 삼, 사 년, 오 년 뭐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음. 그렇죠. 오래됐죠. 예.
왜냐면 뭐 초, 초반에 그런 뭐 스타, 뭐, 뭐, 뭐죠?
사회적 경제도 있고, 예.
소셜, 네, 소셜 밸리, 뭐 social startup valley 뭐 이런 식의 이슈가 일, 일어났고, 뭐 카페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일어나서 아마 성수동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수식어가 필요 없던 시절 빨리 졸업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예. 그쵸.
음.
아, 예.
사실은 성수동에 좀 인지할 만한 로컬 크리에이터가 없다는 생각을 저는 좀 하게 됐어요. 이유가 뭐냐면 개별적으로 너무 잘하셔서 크리에이티브를 갖고 다 창업을 하시니까 로컬 크리에이터가 신규 진입하기에는 아, 내가 더 잘해야 될 거라는 어떤 두려움, 또 로컬 크리에이터의 자리가 있을까, 내가 거기 들어가서 어쨌든 로컬 크리에이터는 영리를 추구하는, 추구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할 비즈니스에 어떤 틈이 있을까 좀 고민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네네. 음, 네네. 네네.
대표님이 분명히 바라보시는 어떤 로컬 크리에이터의 모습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저는 막연히 그런 생각 들고 오기도 했어요.
어, 그러니까 되게 많은 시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몇 년 전에 성수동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뭐 어떤 행사, 그러니까 옛날 그 동네 띄우는 그 뭐 그런 브랜드 하는 뭐 해서 스티커 붙여주고 뭐 무슨 뭐, 뭐 상점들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뭐 하고 하는 게 있었는데, 어, 이 년 이상 한 걸 못, 아, 삼 년까지는 했나?
음, 음, 아, 브랜드화, 뭐, 예. 아, 예, 예.
뭐 아무튼 아직 진짜 없어지다 보니까 웬만하게 지속 가능하지 않아.
예, 예.
왜냐면 그거는 돈을 벌지도 못했고, 그게 뭐 엄청나게 유명해진 것도 아니고, 아마 어딘가에 지원을 받아서 그거 가지고 그냥 돌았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별로 좋지 않으니, 어, 이거 굳이 안 해도 되겠지라고 해서 그냥 한번 스쳐 지나가서 다들 제가 옛날 사진 돌아보니까, 아, 이런 게 있었지라고 생각만 하고, 이게, 근데 동, 그 로컬이 로컬답게 가려면 성수동이 어, 그냥 전국에 있는 사람한테 성수동의 어떤 특정한 매력이 있으려면 그런 활동들이 꾸준히 일어나서 얘, 이거 하나의 문화가 돼야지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 그쵸. 음, 예. 그쵸.
근데 그러려면 그런 행사를 하나하나 하는 것 가지고는 사실 불가능하고, 이제 이 안에서 자생하시, 자생하면서 꾸준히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러면 로컬 크리에이터가 뭘로 돈 버냐?
음, 예, 예,
저는 그 제가 이제 그냥 어 완전히 이거는 제가 여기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네.
예, 예,
생각하면 그냥 외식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뭐 어떤 디자인들이나 뭐 제품이라든가 뭐 크진 않지만 어떤 뭐 어떤 장치나 뭐 필요한 것들이 꽤 많이 있어요.
예,
뭐 근데 특히나 어 기능적인 거 말고 밖으로 드러나는 거, 뭐 간판, 아, 간판은 간판집에서 하지만 간판에 대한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홍보물이라든지 아니면 메뉴판이라든지 아니면 하다못해 가게 앞에다 세워놓는 뭐 배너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부분의 식당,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식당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네네.
사장이니까 대부분의 식당 사장님들은 어, 거기에 미적인 감각이나 디자인의 감각을 투여할 만큼의 그 시간과 그런 재능이 거의 없어요.
예, 예. 아, 그쵸. 하루 영업하시려면 새벽부터 준비하셔야 되고, 예, 예,
예. 그 음식하고 하는 게 중요하고 서비스, 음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뭐 밖으로 하는 것도 잘하고 싶지만 여유가 아직 없고, 그거를 실제로 하려고 누군가한테 부탁하려고 그러면 대부분 너무 비싸거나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예, 예.
근데 또 받는 사람 입장에서 아니 이것도 비싸다고 하면서 뭘 이걸 맡기려 그래 라는 생각들을 가-, 서로의 그런 괴리, 그러니까 특히나 디자인 영역에서 디자인을 하-, 해서 서비스를 해서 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랑 이거를 쓰려고 하는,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규모 자영업자들
음, 아, 예, 예.
음.
예.
갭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온라인에는 크몽이라든지 뭐 이런 몇 가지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거리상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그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도 모르고 진짜 그냥 사진만 보고 그냥
음, 예, 예.
네, 기계, 기계적으로 업무
디자인하는 거죠. 예,
음.
수행을 하는 거죠.
예, 그쵸.
그러니까 저렴한 거죠.
예,
아, 그럼 대표님 말씀하시는 지금 이 내용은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기능이나 미적 해소가 아니라 성수의 맥락을 좀 이해하는 어떤 게 있으면 좋겠다.
그쵸.
그
그러니까 이제
네네.
말씀. 예, 예.
크리에이티브가 성수의 맥락을 포함하는 크리에이티브를 원하신다.
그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뭐 이제 예를 들면 그냥 머릿속으로 그냥 생각한 건데, 동사무소 같은 데서 어떤 뭐 성, 성수동 뭐 디자인 센터 같은 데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그 디자인 센터에 가면 어, 디자인이 필요한 개인일 수도 있고 업자일 수도
음.
예, 예.
있고 어떤 사람들일 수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언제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거고, 그 안 약간 거기가 이제 플랫폼 같은 역할이 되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로컬 크리에이터들은 자기의 일도 해가면서 거기서 어떤 일정 부분 동네에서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주는 거죠.
음,
그게 어떤 뭐 디자인 플랫폼, 아니 어떤 디자인의 템플릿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의 디자인 작업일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수요가 이쪽으로 모이게끔 좀 만들어줘서 하나 단위당 가격을 조금 낮추고 이제 만들어주는 사람은 또 여러 개를 함으로써 좀 수익을 보존하는 그런, 그게 이제 플랫폼이 대부분 그런 역할을 하니까 그런 플랫폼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디자인적인 플랫폼.
예, 예.
음.
그래서 여기 안에서 디자인이 나오면 하다못해 어떤 그냥 간판이나 아니면 뭐 어떤 피오피 디자인을 하더라도
네네.
예, 예.
지나가다 보시면 피오피 말도 안 되는 거 너무 많잖아요.
아, <laughs> 예, 예.
그냥 궁서체로 그냥 글씨만 땅땅땅 써놓고 끝나는 거, 이게 누군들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그냥 그 뭐 피피티 띄워놓고 거기다가 당, 당장 급하니까 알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 건데, 어, 그런 부분만 조금 도와줘도 동네가 예, 성수동만의 색깔을 가질 수 있을 것
아, 예, 예. 음, 예, 예, 예. 음, 예, 예.
음.
같고.
아,
그러니까 그 업체 입장에서는 비아이, 씨아이를 담당해주는 에이이 같은 역할을 해주는
아, 그쵸,
예,
거죠.
그쵸.
네네네.
예.
예, 근데 그 A가 한 개만 담당하는 게 아니라 좀 여러 A 걸 담당해서, 뭐, 그런다고 해서 저희가 무슨 음식 장사하는 회사가 기업처럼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하고 맨날 맨날 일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뭐 신메뉴 나왔으니까 신메뉴 어떻게 좀 예쁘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쵸. 음, 음,
메뉴판이 바뀌어가지고 좀 갈았으면 좋겠는데요.
음.
요 정도니까
예, 예.
음.
그런 것들 관리하는 그런 게 있으면 뭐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저는 대표님 말씀하시는 거 좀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로컬 안에서는 이제 최근에 가장 뜨거운 화두가 지역 관리 회사나 지역의 컨텐츠 관리 회사가 있으면 좋겠다였는데 지금 하시는 말씀이 저는 약간 그런 맥락으로 들리기도
음.
그렇죠.
하거든요.
비아이씨아이로 구현되게 되면 단순히 메뉴판이나 전단지, 뭐 스티커 뭐 이런 거 말고도 포장물도 있을 거고,
그럼요.
예,
그다음 내부 인테리어, 뭐 하다못해 가구 들여놓을 때도 더, 더
맞죠.
예, 예.
생각을 해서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겠다.
맞아요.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어, 왜냐면 대부분의 그런 그 밖에 이제 여기서 뭔가 매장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크리에이터들의 정보를 어떻게 했냐면 그냥 지인.
음.
음.
주변에 야, 인테리어 하는 사람 없어?
아, 맞아요.
<laughs> 야, 로고 만들어줄 사람 없어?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가 이걸 하려고 목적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맥락만 좀 일로 틀어주기만 해도 이 사람은 사실 누구랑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아, 예, 예.
그 누구랑 하는 걸 누구랑 하게 하느냐.
아, 예, 예.
그거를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하게끔 그 통로만 그쪽으로 연결만 해줘도 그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일감 없어서 배고픈 일 없을 거고
아, 어,
음.
이 사람들도 업자들도 가까이 있으니까 뭐 잘못되면 가가지고 아 이거 아닌데 다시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대부분 한 번 one time이기 때문에 하고 나서 다음에 연락처가 없어.
그쵸. 음, 예, 예.
연락하면 바빠서 못 오는데요. <laughs> 이런 애들이 허다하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방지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더 책임, 왜, 왜냐면은 멀리 사는 사람들은요 이 동네 안 오거든요.
예, 그쵸.
음.
어떻게 디자인돼도 상관없어요.
예, 예.
근데 이 안에 있는 사람이 자기가 디자인을 했어. 그러면 눈에 보이거든.
음, 아, 그쵸, 그쵸.
하다못해 아, 사장님 저 저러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닌데 <laughs> 라고
아, <laughs>
음, 아, 맞, 예, 예.
하면 들어가서 돈 안 받더라도 왜냐면 자기 거니까 자기는 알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어, 이거 이렇게 사장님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럼 사장님 입장에서 아 그랬어요?
음,
나 몰랐는데 내가 전혀 디자인 감각이 없어서 라고 하면 이거는 약간
예, 예.
음.
눈에 보이지 않는 시너지가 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정말로 기능만 하는 디자인하고 또 다르게 이제 인터랙티브도 좀 들어가고
예,
음, 음.
그다음에 고객하고도 소통하는 느낌 안에서 자부심 갖는 걸 좀 말씀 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런 말씀이 지속 가능성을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맞아요.
성수동이 성수동으로서 성수동의 가게가 지속 가능성을 가져가는 것과 크리에이터는 크리에이터로서 자기 일감을 확보해서 지속 가능성을
음, 음,
그렇죠.
예, 예,
가져가는 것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건데, 그거를 지역 공동체 형태로 좀 얘기를
음.
예, 예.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디자인 잘 나왔어. 제가 만약에 음식점 하는데 너무 디자인 잘했어. 신메뉴 나오면 아유 디자이너 <laughs> 오셔서 식사 한번 하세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유대감이 이제 생, 생성이 될 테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이제 눈에 보이지 않겠지만 로컬이라는 게 왜 가치가 있냐라고 하면 이런 유대감에서 생겨나는 그런 이제 부수적인 그 진짜 인간적인 것들.
음, 음. 그쵸, 그쵸. 예, 예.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밥 먹고 뭐 어쩌다 술도 먹고 하다 보면 얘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알지 못해도 되는 얘기들,
예, 예. 음, 음, 음,
음.
개인적인 얘기들이 나오면서 뭐 이런 고민들이 있으면 그 안에서 서로 뭐 또 도와줄 수 있는 건 또 도와줄 수 있는 거고 이러면 같은 이제 만약에 그 그냥 예를 들어서 그 디자이너랑 저랑 그 디자이너가 그냥 이 동네에서 혼자 살면서 그냥 디자인 스튜디오 하고 있어.
음. 그쵸. 음,
근데 뭐 밥도 제대로 뭐 먹는지 먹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따뜻하게 잘 해주고 디자인도 잘 해주고 이러면 다음번 디자인을 맡길 때 같은 금액이라도
음, 예, 예.
음.
훨씬 좋은 디자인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음.
네네.
당연히 인지상정인데.
아, 그쵸, 그쵸. 예.
근데 지금은 그럴 만한 그 어떤 뭐 통로도 없고
음,
음.
그 약간 그럴 만한 관계를 원하는 뭐 사람도 뭐 몇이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예.
네네.
예, 예.
로컬 크리에이터라면 아마도 그런 걸 바라지 않을까?
예, 예.
그런 게 되게.
네, 이야기가 길어지고 있는데요. 일 부 여기서 마치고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